안녕하세요. 오늘은 NeoPixel이라는 재밌는 출력 장치를 활용해 가지고 다양한 회로 구성을 살펴보고 또 어떻게 프로그램으로 우리가 구성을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NeoPixel이라는 것은 Adafruit라는 제조사에서 이제 구할 수 있는 LED 제품인데요. 이러한 LED가 우리가 이제 단일 LED가 아니라 LED를 여러 개 연장해 가지고 멀티 LED인 거죠. LED를 여러 가지로 이제 배열로 구성을 한 이제 다양하게 이제 활용한 그런 LED 제품인데요. 제품의 형태에 따라서 몇 가지 이제 재밌는 그러한 제품의 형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단일 LED 형태도 있고 스트립 타입도 있고요. 어떤 뭐 줄 형태로 되어 있는 것이죠. 그리고 링 타입으로 되어 있는 것도 있고 스틱 타입으로 되어 있는 것도 있습니다. 이건 이제 쉴드 형태로 나와 있는 거고요. 예전에 한번 쉴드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아두이노 보드에 이제 탑재, 적재해 가지고 사용하는 게 이제 쉴드 타입이긴 한데, 지금 보면은 이런 게 이제 링형으로 나와 있는 이런 LED 제품이 있고, 이제 스트립 형태로 되어 있는 제품이 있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이제 스틱으로 되어 있는 제품이 있고요. 다양하게 이런 것을 기반으로 다양한 형태로 이제 여러분들이 이런 형태를 조합해 가지고 새로운 형태로 여러분들이 그 형태를 새로 이제 만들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그 픽셀이 좀 형태는 여러 개지만은 하나의 라이브러리를 제공해 주고요. 그 라이브러리를 이용해 가지고 공통적으로 이러한 LED 타입을 이제 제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요것들은 기본 제어 방식은 좀 간단한데요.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아이디어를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새로운 제품의 형태가 LED 이제 출력 장치가 구성이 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NeoPixel을 활용한 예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이제 몇 가지 이제 제품군이 있다고 했는데 스틱 형태도요. 단순히 스틱 하나만 쓰는 게 아니라 이러한 스틱 형태를 여러 개 이제 지금 5개인 거죠. 요 첫 번째 거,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5개를 배치를 해가지고 연결을 해서 아두이노 보드에 연결을 하면은 이런 형태로 어떤 불가사리 뭐 이런 형태로 여러분들이 이제 구성을 해서 활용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이런 점 픽셀 하나하나를 여러분들이 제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어떤 색깔로 할 것인지. 그리고 뭐 또 이런 실제로 이제 별 형태로, 그러면 스틱이 요게 하나가 있고요. 하나 있고 또 두 개, 3개, 4개, 5개, 5개의 스틱을 이용하면 우리가 이제 별 모양으로도 만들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아니면 스트립 타입을 이런 신발로 스트립 형태를 이렇게 묶어 가지고요. 여기 지금 LED가 이렇게 다 있는 거죠. 그러면 다른 센서하고 연계해 가지고 뭐 밟을 때마다 이런 뭐 압력 센서를 이용해서 압력이 가할 때마다 어떤 불빛이 들어오게 한다든지 효과를 낼 수가 있는 거죠. 어떤 색깔도 이제 변경시킬 수가 있고요. 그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신발에다가 어떤 센서를 넣느냐에 따라서 온도 센서를 활용하느냐 아니면 조도 센서를 활용하느냐, 아니면은 뭐 이제 적외선 센서로 거리 센서를 이용해 가지고 앞에 어떤 장애물을 발견하느냐에 따라서 색깔을 변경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다양한 센서를 활용해서 그 센서의 특성에 따라서 빛이라든지 우리 어떤 아니면 깜빡임 같은 거 효과를 넣을 수가 있겠죠. 지금 아니면 또 이런 것도 어떤 기구물을 이용해 가지고 좀 다양한 종류가 여러 개 있었죠. 지금 이게 스틱 형태 아니면은 이게 스트립 형태, 지금 같은 경우는 이런 어떤 링 타입 이런 것들을 다양하게 연계를 해서 여러분들이 LED의 불빛을 어떻게 이제 기구에 맞게끔 부착을 하고 아니면 형태를 여러분들이 제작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은 한번 어떻게 NeoPixel이 회로를 연결하는지 예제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회로 연결 예제만 볼게요. 이것들은 물론 시뮬레이터에서 아두이노 시뮬레이터에서 이제 구성을 할 수 있는 것들이고요. 실제도 제품도 이런 형태와 이제 동일하기 때문에 여기서 여러분들이 그저 시뮬레이터를 해보는 게 아니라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런 제품을 구매를 하면은 실제적으로 똑같이 이렇게 연결을 할 수가 있고 이렇게 연결을 하면은 그대로 구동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서 충분히 시뮬레이션을 해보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구성해서 동작을 해보면 되겠죠. 지금 이게 이제 스틱 타입으로 이렇게 나와 있는 형태 보면은 여기 보면 크게 세 가지 핀이 있습니다. 여기 세 가지 핀이 있는 거죠. D in 하면은 디지털 데이터가 입력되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플러스 5V가 있고 그라운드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면 각각 여기 이제 그라운드에다가 아두이노의 그라운드를 연결했고요. 5V에 전원 5V를 연결했고요. 기본적으로 어떤 출력 장치를 제어를 하려면 전원이 들어가야 되니까요. 이 전원 두 단전이 연결했고 D in에다가 이 디지털 데이터 여기서 이제 출력을 해주는 거죠. LED에다가 데이터를 출력해줌으로써 각각 해당되는 데이터가 이제 연결이 되는 것이죠. 그러면은 여기 보면은 여기 또 지금 연결되는 게 요 입력되는 부분 전원 연결하고 요 부분이 연결이 되고요. 그래서 스틱 하나만 연결했을 땐 기본적으로 이렇게 돼 있고 스틱이 여러 개일 때 어떻게 되는지 그러한 예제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예제입니다. 두 번째 예제는 아까 요까지는 첫 번째 그 스틱 그 LED가 8개짜리 8구짜리 LED가 있는 스틱 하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4구짜리 스틱을 하나 더 연결을 하는데 어떻게 연결하냐면은 맨 마지막에 여기 보면 digital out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죠. DO 여기는 입력받는 부분이고요. 이 입력이 다 여기서 디지털 입력이 있고 출력이 있는 거죠. 이걸 각각 이 출력이 입력으로 연결되고 다 out, in, out, in, out, in, out, in 이런 식으로 쭉 연결이 되어 있죠. 8개가 이런 식으로 쭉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 더 추가적으로 하려면 요 형태랑 똑같은 거죠. DO가 D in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DO가 D in으로 들어가고 5V가 5V로 들어가고 그라운드가 그라운드로 들어간 거죠. 그쵸? 그래서 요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12개까지가 연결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여기다 또 스틱을 또 연결하고 싶다 그러면 그런 부분들이 입력하고 그라운드하고 5V 입력하면은 계속 스틱을 계속 연결할 수 있는 거죠. 그 대신에 이 전류가 많이 소모가 되니까 만약에 요 전류의 총량이 이 네오픽셀의 스틱의 형태의 총 전류 양을 충분히 공급할 수 있는 정도의 전원이어야 되겠죠. 만약에 이 전원으로 부족하다 그러면은 외부 전원에서 연결해 줘야 되겠죠. 일단 총 전류량이 충분히 이 스틱에 필요로 하는 전류의 양을 충분히 안정적으로 공급할 수 있는 용량이 제공돼야 되겠죠. 자, 세 번째 연결을 볼까요? 이제는 여러분들이 형태를 만들고 만약에 삼각형 형태다 그러면은 지금 삼각형 형태까지 무난하게 되겠죠. 여기 보면 삼각형 형태면 D out이 D in으로 들어가고 5V랑 그라운드 연결했고요. 또 마찬가지로 그라운드와 5V 연결하고 D out이 D in으로 연결하고, 그렇죠? 맨 처음은 D in이 우리 디지털 아두이노 보드에 디지털 핀이 D in으로 들어가고요. 그리고 5V랑 그라운드 들어가고 해서 스틱을 이렇게 쭉 연결하는 거죠. 여러분들이 이렇게 연결하고 형태를 잡아가면 되는 거죠. 지금은 삼각형 형태로 한번 네오픽셀의 스틱 형태로 이렇게 삼각형 형태를 잡아봤습니다. 자, 또 다른 형태를 보면요. 여기다가 뭐 눈 모양이라고 하면 눈 모양이 달 수도 있는 거고 별표시라고 할 수도 있는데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보면은 그 픽셀에 흐르는 방향이 있습니다. 여기 D in, out, in, out에서 화살표가 이 방향으로 되어 있어요. 여튼 마찬가지로 여기도 D out하고 D in으로 되어 있고 화살표 방향이 이 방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걸 거꾸로 하면 안 되겠죠. 항상 그래서 흐르는 방향으로 해야 돼요. 여기서는 방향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는 방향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래서 그 흐르는 방향대로 LED를 연결해 줘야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쭉 라인을 연결을 하는 거죠. 또 이렇게 쭉 연결하고 얘는 방향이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당연히 신호 D out이 D in 이쪽으로 연결돼야 되는 거죠. 얘가 이쪽으로 연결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흐르는 방향을 잘 봐야 돼요. 화살표 표시가 여기 보면 스틱에 표시가 되어 있어요. 이런 식으로 여기까지 연결되어 있는 거고, 다음 연결하려면은 여기서부터 연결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쭉 이렇게 이 흐름대로 스틱을 연결해야 되는 거죠. 이렇게 쭉 그 스틱을 이렇게 쭉 연결을 해준 거죠. 그래서 이 스틱의 개수만큼 더 추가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기구물에다 부착을 해가지고 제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섯 번째 예제를 볼까요? 이건 링형인데요. 링 형태의 예제를 보면은 이게 지금 파워라고 되어 있고요. 파워, 즉 여기다가 파워 5V로 되어 있고 여기 이제 G라고 표시되어 있습니다. 그라운드에 연결을 하고요. 그 다음에 digital in, 아날로그 보드에서 디지털 데이터를 이렇게 받아들인다는 얘기죠. 얘가 입력을 받는 거죠. 이 출력이 이렇게 출력이 되니까 얘가 당연히 입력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요 링 형태의 이거는 추가적으로 연결하진 않겠죠. 이게 이제 쭉 다 환형 구조로 돼 있으니까요. 원형으로 쭉 돼 있어서 요런 것들을 만약에 뭐 얘 같은 경우는 뭐 링형의 NeoPixel이 또 있다. 그러면은 5V랑 그라운드 연결하고 뭐 다른 디지털 핀을 이용해 가지고 제어를 하겠죠. 뭐 4번 핀에 연결하면은 요 핀으로 얘를 제어하고 2번 핀으로 얘를 제어하고 경우에 따라서 뭐 그렇게 NeoPixel을 핀 하나로 좀 제어를 할 수가 있겠죠. 지금 같은 경우는 지금 링형 하나만 연결을 했습니다. 자, 이제 하드웨어적인 구성은 앞에서 몇 개, 한 5개 예제를 봤나요? 하여튼 다양한 예제로 어떤 스틱 형태 아니면은 링 형태 그리고 아니면 스트립 형태로 이제 그 픽셀을 우리가 구성하는 것을 봤는데요. 이제 요런 하드웨어를 소프트웨어적으로 어떻게 제어하는지 한번 자세히 한번 보겠습니다. Adafruit에서 제공하는 NeoPixel이라는 것은 이 제조사의 제품이기 때문에 여기서 제공하는 이 Adafruit이라는 회사에서 제공하는 라이브러리를 사용해야 되는데요. 라이브러리를 사용하려면은 이 라이브러리에 대한 프로토타입이 정의되어 있는 header 파일을 포함시켜줘야 됩니다. 그래서 #include하고 adafruit neopixel.h라는 header 파일을 반드시 포함해야지만 라이브러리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드웨어에 대한 이제 객체를 나중에 연결을 할 건데요. 그러면은 NeoPixel에 연결된 핀 번호를 정의해야 됩니다. 아까 보면은 이 NeoPixel 하드웨어에 D-in이라는 핀이 있었죠. 그게 아두이노의 디지털 뭐 2번 핀에 연결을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어떤 이 스틱 LED가 그랬을 때 핀 번호인 거죠. 그래서 네오 하고서 2번 핀으로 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정의해 줘야 될 게 NeoPixel마다 그 제품마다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LED의 개수를 정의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pixel count로 해가지고 여기서는 8개짜리 제품 같은 경우는 8이라고 정의를 하고요. 만약에 10개짜리다. 그러면 10이라고 해줘야 되고요. 8개짜리에다가 8개 스틱에다가 4개짜리 스틱을 연결할 수도 있죠. 그럼 전체는 12개가 되는 거죠. 어떤 그래서 pixel count를 해주고요. 그러니까 아두이노 보드의 디지털 핀 하나에 연결된 최대 픽셀의 개수를 여기다가 정의를 해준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중요한 거는 지금 픽셀 그 네오 스틱, 예를 들어서 NeoPixel 제품의 스틱이 요게 어떤 아두이노 보드의 디지털 핀에 연결됐다. 예를 들어서 2번 핀에 연결됐다. 그러면은 요 하드웨어에 대해서 이 NeoPixel이라는 이 물리적인 객체를 제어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 객체가 필요한 거죠. 그런 것을 이제 선언해 주는 것이 이제 객체 생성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Adafruit NeoPixel이라는 어떤 객체 생성자를 이용해서 이 하드웨어에 대한 소프트웨어 변수에 되는 거죠. 이 하드웨어를 접근하는, 쉽게 얘기하면은 구조화된 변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것이 이제 객체고요. 이 하드웨어를 접근할 수 있는 객체를 생성해 주는 것입니다. 이 객체 하나가, 이 소프트웨어 객체 하나가 이 하드웨어를 물리적인 하드웨어를 접근하는 하나의 변수에 해당이 되는 거죠. 좀 쉽게 생각하면. 그래서 이거를 생각할 때 이 하드웨어에 해당되는 핀 번호, 그러니까 아까 이제 2번 핀에 연결됐었죠. 2번 핀 번호하고 LED 개수. 그리고 요거는 그냥 이 부분에는 NeoPixel 타입하고 이제 clock 주파수가 들어가는 건데요. 이거는 크게 여러분들이 바꾸지 않아도 되니까 그냥 이런 정보다라는 것만 이해하시면 되고요. 실제 한번 코드를 보면은 먼저 include에다가 header 파일을 포함시켰죠. Adafruit 하고서 NeoPixel header 파일을 포함시켰고요. 그래서 sharp define 해서 자, 2번 핀에 이 네오 스틱을 연결했고요. 그리고 픽셀 개수는 전부 8개. 자, 그러면은 자, 요것이 이제 Adafruit NeoPixel이라는 이제 클래스예요. 클래스라는 건 뭐라고 했죠? 사용자가 그 정의한, 그러니까 요건 제조사에서 정의해준 클래스인데요. 클래스라는 것은 데이터형이 하나 이상의 복수개의 데이터를 접근할 수 있는 체계적인 어떤 자료형이라고 했죠. 그래서 이 쉽게 생각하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 NeoPixel이라는 것에는 이 그 데이터가 하나 이상의 체계적인 복수 형태의 복합적인 데이터가 이제 들어가 있는 거죠. 얘를 접근하려면 LED 개수도 있어야 되고 색깔 정보도 있어야 되고 여러 가지 데이터들의 집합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복합적으로 접근하기 위해서 이 제조사가 정의해준 새로운 자료형이 이제 클래스인데, 이러한 새로운 자료형으로 만든 이 생성해주는 게 객체에 해당이 됩니다. 보통 그 자료형이라고 변수와 뭐 비슷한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복합적인 자료형이 들어간 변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그래서 이 픽셀이라는 요 객체를 통해서 요 하드웨어를 접근하는 거예요. 만약에 NeoStick이 하나 더 있다, 다른 핀에 3번 핀에 됐다. 그러면은 또 픽셀2라는 이러한 객체로 요 하드웨어를 접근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드웨어를 접근하기 위한 채널이 요 객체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픽셀이라는 것을 이제 생성했을 때 이게 이제 그 생성해주는 생성자인데요. 여기 보면은 몇 번 핀에 연결되어 있는지, 그리고 픽셀이 전부 LED가 전부 몇 개 있는지, 그리고 이제 이게 RGB 타입인지, 그리고 이제 clock 요 이제 제품을 동작해주는 clock 주파수를 이제 정의해 준 건데요. 요거는 그냥 지금은 큰 의미를 갖지 마시고 이렇게 동일하게 정의해 주면 되겠습니다.